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읽어주는 남자 급등남입니다. 연휴에 저희는 놀아도 돈은 놀면 안 되겠죠? 올바르게 돈 굴리는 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월 삼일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셀로코인이고요. 전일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상승하여 현재 오백 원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코인 제대로 분석해드릴 텐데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중요한 뉴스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테더의 공동 창업자는 이천삼십 년까지 모든 화폐는 스테이블 코인이 될 것이라고 전망을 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테더의 공동 창업자인 리브 콜린스는 앞으로 오 년 내 달러, 유로를 포함한 모든 형태의 화폐가 블록체인 상에서 표현될 것이며 이천삼십 년까지 사실상 모든 화폐가 스테이블 코인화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현지 시각 삼 일 기준 코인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싱가포르에서 열린 토큰 이공사구 행사에서 진행된 인터뷰에서 그는 모든 화폐는 스테이블 코인이 될 것이라고 얘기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법정 화폐조차도 스테이블 코인 형태로 존재하게 될 것이며 여전히 달러, 유로, 엔으로 불리겠지만 그 본질은 블록체인 위에 존재하는 형태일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어 콜린스는 스테이블 코인이 향후 오 년 안에 자금 이체의 주요 수단이 될 것이라며 자산의 토큰화가 제공하는 효율성과 투명성이 정통 금융이 무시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오 년이 되기 전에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전망했다고 하는데요. 이유는 우리가 여전히 달러를 사용할 것이라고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어 콜린스는 이천이십오 년 미국 정부의 디지털 자산 산업에 대한 긍정적인 정책 변화를 시장에 일어난 가장 좋은 일이라고 평가했다고 합니다. 그는 전통금융기관들이 정부 규제에 대한 두려움으로 디지털 자산 시장 진입을 주저해왔지만 현재는 분위기가 크게 달라져 있다고 설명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규제 환경의 변화는 기관들의 본격적인 시장 진입을 유도하고 있으며 특히 스테이블 코인의 유용성과 수익성 측면에서 가장 주목받는 분야로 떠오르고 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모든 대형기관, 모든 은행, 모든 금융회사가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고 싶어하며 이는 수익성이 좋기도 하고 거래 방식 또한 효율적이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그는 향후에는 중앙화 금융과 탈중앙 금융의 경계가 사라지고 블록체인 기반의 다양한 금융 서비스가 자연스럽게 융합될 것이라고 내다봤다고 합니다. 자금 이체, 대출, 투자 등 처리하는 다양한 응용 서비스가 생겨날 것이며 그 안에는 전통적인 투자 방식과 디이에프아이 방식이 함께 공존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콜린스는 토큰화된 자산이 비토큰화 자산보다 훨씬 높은 효율성과 투명성을 제공한다고 강조했으며 이는 중개자 없이 세계적으로 빠르게 자산을 이전할 수 있기 때문이며 결과적으로 더 높은 투자 수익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주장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토큰화가 주목받는 이유라고 하며 동일한 자산이라 하더라도 블록체인 위에서 움직이면 유틸리티가 증가하고 유틸리티가 증가하면 수익률 또한 높아지게 되는 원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사 잘 보셨죠? 이제 본격적으로 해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코인 시장의 전체적인 상승 흐름을 힘입어 고점 이상 쭉쭉 돌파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많은 분들이 이런 게 가장 궁금하셔서 영상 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변동되고 앞으로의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파헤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코인 하나만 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코인들이 다 비슷해 보이지만 모두 다 다르고요. 이거 모르고 코인하면 그게 바로 개미털기 당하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개미털기 당하시지 않도록 제가 각 코인별 정보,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말씀드릴 거고요. 한 해 농사 한 달 만에 끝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결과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정보로 뒤덮이는 코인 시장에서는 정확한 매매 타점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순히 좋은 종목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언제 진입하고 언제 빠져나오느냐, 바로 그 타이밍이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겁니다. 수익의 차이를 만드는 타이밍, 누구나 쉽게 잡고 싶지만 일반인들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전문 트레이더는 이 일을 업으로 삼고 매시간 시장을 모니터링하기 때문에 업계 내부 소스와 빠른 정보망, 그리고 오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시세 흐름과 세력 움직임까지 분석할 수 있고 앞으로의 변동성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코인판에서는 감으로 매매를 하거나 어디서 흘려듣는 정보만 믿고 무턱대고 따라 들어가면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근거 있는 타점이 있어야만 높은 수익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 코인시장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영상으로 지금 바로 말씀드리고 자료를 공개하고 싶지만 정보가 악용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실제로 제가 공개한 분석한 자료와 정보를 마치 본인이 만든 것처럼 이 차, 삼 차로 가공해서 금전적 요구는 물론 사설 리딩방으로 유도해 피해를 입힌 일도 정말 많았습니다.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 절대 속지 마세요. 그런 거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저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리딩방 참여 유도도 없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만 코인 정보와 매매 타점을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하단에 보이는 공일공 오칠구일 삼오팔구로 급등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매매 타점들 분석되는 대로 보내드리고 큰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들 보이시죠? 저는 제가 뱉은 말 다 지킵니다. 이 높은 수익률 한번 보십시오. 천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케이스. 두 수익률 모두 정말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매매 타점인데요. 같은 종목, 호재, 심지어 같은 시점에 정보를 접해도 어떤 분들은 천 퍼센트 수익을 내고 또 어떤 분들은 삼백 퍼센트 수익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 차이는 정말 단 하나, 언제 진입하고 언제 나왔느냐. 이 타이밍을 잘 잡은 분들은 세력과 함께 움직이면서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고, 망설인 거나 혹은 뒤늦게 주변 반응을 보고 뛰어든 분들은 큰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는 전문 트레이더인 만큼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이 타이밍 잘 잡게 도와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코인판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타점, 빠른 판단력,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경험 많은 전문가의 리딩입니다. 오늘도 세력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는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바쁘시더라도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 진짜 무료입니다. 일단 한두 번 받아보시고 괜찮으시면 따라오시고 아니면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먼저 테스트하는 마음으로 부담 갖지 말고 급등이라고 문자 한 번만 보내주세요. 솔직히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런 꿀정보면 혼자 돈 벌지 왜 굳이 나눠줘요? 남 좋은 일 시키면서 리스크까지 감수하는 이유가 뭐예요? 저는 이 질문에 항상 똑같이 대답합니다. 제가 가진 정보와 노하우로 믿고 따를 수 있는 전문가가 있다는 것도 알려주고 싶고요. 그리고 유튜버로서의 성공 또한 해보고 싶고요. 그치만 더 중요한 건 지금 코인 시장 사실 일반 투자자가 이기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가 되었고, 대형 세력들이 모든 정보를 선점하고 우리가 정보를 접할 때쯤이면 이미 다 끝나 설거지 역할만 하고 마는 이 현실이 안타까워서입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세력들만 배불리지 말고 여러분들과 조금이라도 이득을 나눠 갖는 것, 그게 제가 드리는 정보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타이밍 맞는 매매 정보를 공유하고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세력 움직임이 포착된 코인 한두 종목을 확인해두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분석한 정보 문자 한 통으로 편히 받아보시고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연봉 전문직들이 월 천씩 모아서 십이억 만드는데 십 년 걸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월 오십, 백 작은 돈으로 시작해 삼 년 안에 십억 이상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급등남이었습니다.